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윈도우를 사용하다 보면, 컴퓨터를 쓰다 보면 이 화면이 너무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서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 해상도라는 게 있습니다. 컴퓨터에는. 이 해상도가 뭔지를 제가 설명드리면 더 복잡해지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실습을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요. 자, 우선 여기 마우스 포인트를 화면에다가 갖다 놓고요. 이 바탕화면이어야 됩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클릭을 해요. 그러면 속성이라고 하는 게 보이거든요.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럼 디스플레이 등록 정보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그 중에서 이 위쪽에 여러 개의 탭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탭이 보이시나요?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해요. 자, 그럼 이렇게 생긴 화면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화면 해상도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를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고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여보면, 자, 여기 요 삼각형 이렇게 생긴 게 왔다 갔다 하죠? 예. 그러면서 이 위쪽에 화면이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예. 여기 이 해상도를 바꾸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의 어떤 프로그램이 화면상에 표시되는 크기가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자, 위쪽으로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크게 표시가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오른쪽으로 옮기면 보시는 것처럼 작게 표시가 된다는 겁니다. 자, 요게 이제 해상도인데요. 자, 그럼 해상도를 이렇게 해서 해상도를 작게 설정해서 그 프로그램이나 글씨나 이런 게 크게 보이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이 화면상에 표시되는 정보의 양이 그만큼 적어지겠죠? 그래서 거기서 오는 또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선을 여러분이 찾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쓰고 있는 모니터가 LCD일 거기 때문에 해상도는 이 최적화된 해상도가 있습니다. 보통 이 각각의 모니터마다 이 가장 글씨가 선명하게 표시된 해상도가 있어요. 그 해상도는 보통 여기 화면 해상도 지정하는 거에서 여기 이 막대기를 제일 끝으로 놓은 거, 예, 이 막대기가 제일 끝에 있는 상태가 가장 최적화된 해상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걸 밑으로 내리면 예, 해상도, 그 모니터가 지원하는 최적화된 해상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화면에 표시는 되는, 예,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기 있는 막대기가 제일 오른쪽에 위치하도록 위치시키는 게 제일 좋은데 여러분이 글씨가 잘 안 보이시면 왼쪽으로 움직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그 상태를 찾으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럼 제가 여기서 이렇게 두 칸을 움직이고요. 여러분은 뭐 한 칸씩만 움직여 보세요. 한 칸 움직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적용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실제로 적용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고요. 적용을 하시면 화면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있어요. 하시기 전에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해상도를 잘못 설정하면 컴퓨터의 모니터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옆에 누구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가정에서 진행하시는 게 일단 좋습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어떻게 하냐면, 자, 일단 적용 버튼을 누르면 자, 이 컴퓨터가 한번 깜빡하면서 화면이 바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그 현재 해상도가, 현재 모니터가 정상적으로 잘 표현되고 있느냐 라고 물어볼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숫자가 1, 뭐 19, 8, 7, 6, 5, 4, 3, 2 이렇게 줄어들거든요. 초 단위로. 그게 0까지 가면 그 이전 상태로 들어와요. 그 얘기 뭐냐면 여러분이 해상도를 바꾼 다음에 화면이 아무것도 안 나오도 당황하지 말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한 10초에서 20초 정도 지나면 여러분이 아무런 그 컴퓨터에게 아, 이 해상도가 좋다라고 지정을 하지 않으시면 컴퓨터는 자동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고 간주하고 옛날 상태로 돌리기 때문에 다시 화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화면이 꺼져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지금 저는 지금 이 녹화하는 상황이 이 해상도를 바꿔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바꾸는 모습을 실제로 보여드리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해상도를 조정하시면 여러분이 좀 더 편리하게 또 편하게 정보를 볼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해상도를 최적화된 해상도가 아니라 이 최적의 해상도 말고 다른 해상도를 지정했을 때, 즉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움직였을 때 이 화면이 조금 깨지는 것 같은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 그거 역시도 여러분이 어떤 해상도를 선택할 건지를 판단하는 기준 중에 하나겠죠. 예, 최적 해상도를 찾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거죠. 제 얘기는. 자, 그렇게 해서 해상도를 찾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 마우스 포인트 있죠? 마우스 포인트가 글씨가, 마우스 포인트가 너무 작아서 이 마우스 포인트가 어디에 있는지 찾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저만 해도 그렇거든요. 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 우선 시작 버튼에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요. 왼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제어판으로 갑니다. 그리고 왼쪽 버튼을 다시 클릭해요. 자, 그럼 이렇게 생긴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자, 요건가요? 프린터 및 기타 하드웨어로 들어가 보면 그 중에 마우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 마우스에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요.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생긴 화면이 떠요. 이렇게 생긴 화면이요. 자, 그리고 뒤에 거는 제가 끌게요.
자, 그 중에서 여기 포인터라고 적혀 있는 걸 선택하시면 자, 구성표라고 하는 게 있고 없음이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물론 다르게 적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항목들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그 중에서 이렇게 보면 Windows 표준에서 특대라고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 거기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우스 포인트의 크기가 미리 보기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적용을 누르면 자, 이 마우스 포인트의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커졌죠? 이렇게 되면 마우스 포인트를 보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제가 기왕 일로 들어온 김에 몇 가지 더 보여드리면, 자, 여기 보시면 포인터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포인터 옵션으로 들어오면 자, 포인터 속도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보면 여기 막대기 있죠? 이 막대기에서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움직이시면 저 빠름까지 가면은 이 마우스 그 다음에 적용을 누르면 마우스 포인트가 훨씬 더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느림으로 하고서 적용을 누르면 마우스 포인트가 그만큼 느리게 움직여요. 예. 근데 보통은 중간이 적당한 지점인데 여러분 마우스 포인트가 너무 느리거나 너무 빠르면 여기 있는 걸 지정해서 마우스 포인트의 이 속도를 제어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마우스 등록 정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예, 이걸 이용해서 마우스 포인터의 크기를 정할 수 있고 또 마우스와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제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컴퓨터를 하다가 이제 글씨가 작아서 이제 불편함을 겪는 가장 많은 경우가 인터넷을 하는 경우예요. 인터넷에 보통 여러 가지 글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걸 보다 보면은 불편할 때가 있죠. 자, 그런 경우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을 합니다. 웹브라우저를요. 자, 우리 효도코딩 홈페이지인데요. 자, 여기서 보기 마우스 포인트를 메뉴에다 갖다 놓고요. 이 중에서 텍스트 크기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자, 여기 보시면 가장 크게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걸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글씨가 커집니다. 근데 가장 작게를 선택하면 글씨가 아주 작아지죠. 다시요. 클릭해서 보기로 들어가서 보기에서 텍스트 크기로 간 다음에 보통으로 하면 일반적인 크기가 되고요. 자, 텍스트 크기에서 가장 크게 하면 보시는 것처럼 글씨가 커져서 보기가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자, 그런데 사이트에 따라서, 서비스에 따라서 이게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다음 같은 경우는 이 텍스트 크기를 지정할 수 없도록 이 사이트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거를 바꿔놔 봤자 크기가 안 바뀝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요 기능을 적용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적용할 수 없는 사이트가 있다는 것을 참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까지 제가 화면을 확대하는 세 가지 방법을 설명드렸죠? 자, 첫 번째는 해상도를 바꾸는 거, 두 번째는 이 마우스 포인트의 크기를 바꾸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인터넷을 하실 때 웹브라우저에서 그 글씨의 크기를 바꾸는 거, 이런 것들을 이용하셔서 여러분에게 가장 편리한, 보시기에 불편하지 않은 그런 환경을 잘 갖추시는 게 이 컴퓨터를 하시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시겠죠?